안녕하세요, 사원입니다. 지금 튕겼어요. 사냥을 본격적으로 해야지 하고서는 이제 버프 쓰고 있는데 경포도 증발하고 튕겨가지고 경험치 쿠폰도 3배 쿠폰인데 3분이나 지금 버렸어요. 버프는 뭐 다시 걸면 되는 거니까 그러려니 하겠는데 일단 지금 영상 찍은 게 날라갔어요. 그리고 지금 다시 찍고 있는데 일단은 레벨 원래 여기서 사냥을 해야 돼요. 근데 지금 자리가 없어서 대체 사냥터로 여기를 왔어요. 레벨이 안 되는데 일찍 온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대처를 하기 위해서는 최대한 물약도 알아서 잘 먹어줘야 되고, 그리고 스킬들도 잘 써줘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패시브도 활용을 잘 해주시는 게 좋겠고요. 그리고 이렇게 해주면서 본격적으로 사냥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자동 물약을 빼먹기가 좀 위험해요. 그래서 자동 물약도 넣어줬어요. 그리고 어떻게든 3배 쿠폰 빨로 부족한 사냥 능력을, 데미지를 커버를 해보려고 지금 애쓰고 있고요. 어떻게든 레벨업 한 번만 하면 여기서 정상적인 경험치 받으면서 사냥할 수 있거든요. 지금 자리가 없어서 어쩔 수가 없어요. 레벨 낮은 데서 있을 바에야 그냥 빨리 여기 와서 하는 게 낫겠다 싶은 거고요. 그리고 여기 구간을 무시하는 게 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clears throat> 여기 구간을 무시하는 방법은 다음 편에서 제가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냥 쉽게 말하면 제가 160부터 아니지 158인가? 아, 158. 158부터 190까지 하는 방법을 이용해서 똑같이 이 구간도 무시를 할 수 있어요. 물론 그거를 다 무시하고 그냥 200까지 쭉 이용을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단지 기간이 더 길어질 뿐이에요. 시간은 짧아지지만 투자하는 시간이 짧아지는 만큼 날짜는 길어져요. 그러니까 그 말은 <clears throat> 이벤트 기간이 얼마 안 남았는데 이 영상을 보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주말에라도 시간을 내서 사냥을 하셔야 200을 빨리 찍을 수가 있어요. 이벤트 기간 끝나기 전에. 안 그러면은 힘드실 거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3배 쿠폰을 먹고 홀리심볼까지 썼는데도 불구하고 제대로 된 스킬, 제대로 된 경험치를 못 먹고 있기 때문에 레벨업이 매우 느려요. 그래서 일단 꾸역꾸역 잡아보고는 있습니다. 안은 많이 힘들어요. 데미지도 잘 안 들어가고. 그래서 일단은 범위 공격으로 최대한 뽕을 뽑아볼게요. 이런 거는 이제 많이 많이 죽여주니까. 그리고 참고로 알아두셔야 될 게 레벨 안 될 때, 그러니까 몬스터 레벨보다 내 레벨이 마이너스 20 이상일 때, 초과일 때, 내 몬스터하고 나하고 레벨 차이가 지금 12, 21이 나죠. 그때는 저 경험치 콤보킬 구슬을 먹어봤자 경험치가 안 올라요. 못 먹죠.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지금부터 그냥 묵혀 놓으세요. 자리가 없으니까 어쩔 수 없어요. 그리고 지금 65%예요. 그나마 지금 새벽폰 덕을 봐서 지금 경부가 없는 상황이라 타격이 더 크기는 한데 일단은 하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손이 아주 많이 가는 이 쓰레기 같은 직업이 그래도 조금씩이나마 레벨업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근데 얘가 레벨을 범위 안으로 들어간다고 해서 데미지가 더 늘어나진 않아요. 몬스터 잡기 힘든 건 똑같아요. 그건 참고하셔야 돼요. 이 캐릭 자체가 그래요. 이 직업 자체가. 더더욱이 내가 아이템을 제대로 꼈느냐? 그것도 아니기 때문에. 아이템을 딱 스타포스 80을 딱 맞춰왔어요. 그 말은 당연히 제 아이템을 전부 다 끼지 않았다는 소리예요. 그냥 딱 이 정도만 끼고 왔습니다. 그리고 귀걸이 저거 잠재 9%예요. 올스택 9%짜리 하나예요. 한 줄이에요. INT 직업이었으면 두 줄이 됐겠지만 그게 아닌 관계로 사실상 큰 의미는 없는 레전더리라는 거고요. 그리고 보조무기랑 무기, 엠블럼은 06% 끼고 있고, 그리고 잠깐만, 아이 참, 이거 써주고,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엠블럼도 06%, 무기는 09%, 그리고 70%작이에요 다. 그리고 완작이 아닌 것들도 많아요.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은. <clears throat> 그리고 지금 139죠. 제가 일부러 토드를 안 했어요. 130제는 준비를 해왔거든요. <clears throat> 근데 140제들은, 130제 방어구들은 아예 안 챙겨왔어요.
그렇다고 140제 무기를 챙겨왔느냐? 그것도 아니에요. <coughs> 바로 150까지 그냥 다이렉트로 이 무기 끼고 갈 거고요. 그리고 140대까지 방어구도 이거 그대로 끼고 갈 거예요. 100 레벨 낮은 걸로. 그리고 범위 공격은 쿨 타임 될 때마다 계속 써줄 거고요. 그리고 스킬은 계속 찍어줘야죠. 얘 빨리 찍어주고, 다음에 얘도 빨리 찍어주고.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레벨업이 딱 마이너스 21 벗어나는 순간, 21 이상을 벗어나는 순간부터 몬스터 이름이 주황색이 됐고, 그때부터 콤보킬 구슬도 제대로 들어오고 몬스터 경험치도 그래도 잘 들어오면서 레벨업도 잘 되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지금 문제라고 하면은 아이템을 준비를 안 해왔어요. <laughs> 그 전에 먹겠지 하고서는 그냥 130째를 안 사왔는데 지금 30분이 됐네. 그러면 지금 사와다가 토드를 할게요. 그리고 스타포스, 아니, 이거는 이렇게 평준화를 시켜서 찍어주세요. 주스탯, 공격력, 데미지, 방어율 무시, 보스 데미지를 제외한 모든 걸. 우선순위는 당연히 데미지예요. 제가 찍는 그 순서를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30제 방어구를 좀 살게요. 방어구, 모자 여기 눌러서 제일 싼 걸로. 그리고 한벌옷 마찬가지로 제일 싼 걸로. 직업 상관없어요. 신발도 마찬가지로 제일 싼 거, 장갑도 마찬가지로 제일 싼 거. 그리고 망토는 굳이 손 안 댑니다. 망토 지금 잠재가 없기 때문에 그냥 껴주기만 할 거예요. 스타포스 안 하고. 일단 작을 해왔으니까. 그리고 아이템을 이렇게 이용을 하는 이유는 일단 세트 효과를 받는 것도 목표고요. 그리고 최대한 돈을 안 쓰려고 해요. 토드를 막 꼬박꼬박 다 챙겨주면은 주문의 흔적 값도 장난 아니게 부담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주문의 흔적을 최대한 아끼려고 필요 없는 금방 레벨업 하는 구간은 최대한 건너뛰어주는 게 주문의 흔적을 아끼는 방법이에요. 그리고 이거를 이용해서 이렇게 주문서를 바르는 거는 주문의 흔적이 소모가 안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는 거고요. 그리고 보시다시피 여기까지 됐고 망토는 그냥 껴줄 거고요. 근데 얘가 더 플러스네. 그럼 얘를 그냥 껴주도록 할게요. 일단 가지고 있고, 그리고 이것도 스타포스 해주고요. 레벨 낮을 때 스타포스를 하셔야 돈이 좀 적어요. 보시면은 지금 87만 9,800원이죠. 구성에서 10성 가는데 87만 9,800원이 들어요. 근데 얘를 140제 토드를 하면 다시 구성이 되겠죠. 그러면은 얘를 스타포스 10성 하는데 드는 비용은 100만원, 110만원 가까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먼저 스타포스를 10성까지 달아주고 토드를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 대신에 10성에서 11성으로는 넘어가질 않아요. 그거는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신발 거진 20만원 정도 올랐죠. 20만원 넘게. 함부로 또 그 다음은 장갑. 아, 왜 이렇게 안 되냐. 오늘 진짜 스타포스 오지게 안 되거든요. 아까도 10성도 하는데 진짜 너무 실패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아, 나 오늘 재수가 없나 싶었다니까요. 근데 재수가 없어요. 설마 했는데 진짜가 돼버렸어, 그게. 일단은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 스타포스 하면서 비숍도 준비를 할게요. 버프를 써줄 준비를. 아무래도 저기는 좀 안전한 장소가 없다 보니까 버프를 받으려면은 비숍이, 아니, 본캐를, 아니, 이 캐릭을 들고 이지 시그너스로 이동을 하는 게 훨씬 더 효율이 좋아요. 그래서 일단 얘네 스타포스 빨리 달아주고, 그 다음에, 아, 1분 남았다. 아, 쿠폰이 이렇게 금방 증발해. 경포는 벌써, 아, 경포는 아까 튕겨서 증발했지?
이렇게 끼고 다시. 일단 이 아이템 작하는데도 시간이 꽤 걸리기 때문에 미리 레벨 구간별 아이템을 준비를 해 놓으시는 걸 권유를 드려요, 저는. 그렇게 이제 쉬는 날에 먼저 아이템을 준비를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사냥을 가면 아무래도 시간 낭비를 좀 덜 할 수 있겠죠. 육성 전에 주말에 작을 해놓고 그 다음 주에 작을 하는 걸로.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데미지가 그나마 좀 나아졌어요. 그리고 하물며 이것도 안 쓴 상태인데 그렇고요. 하물며 이것도 소환 안 해서 패시브 효과도 못 봤는데 그렇고요. 하물며 여기까지 설치를 해서 이제 이 정도 데미지가 나오죠. 그리고 스킬을 이제 또 다 찍었기 때문에 좀 더 여유가 생긴다. 버프까지 만땅. 근데 일단은 뭐가 됐든 여기서부터 레벨이 좀 느려져요. 여기서부터 레벨이 좀 느려지기 때문에 <clears throat> 저는 몬스터파크를 권유를 안 해요. 어차피 여기서 몬스터파크 해봤자 레벨 낮은데 나하고 레벨 차이 별로 안 나는 곳을 가기 때문에 힘들게 잡아서 올라가봤자 경험치 얼마 안 줘요. 그래서 몬스터파크를 추천을 안 하고요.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장소는 월드파티 퀘스트예요. 근데 그건 이제 다음 회차에서 보여드릴 거기 때문에 굳이 제가 설명을 디테일하게 더 하지는 않을게요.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시는 것처럼 <clears throat> 벌써 142를 찍었는데 뭐 경포도 없고 경포는 있는데 안 쓰고 있고 일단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 여기서 스탑을 하고 다음 편 영상을 찍을까요? 그게 나으려나? 그리고 아이템이 안 좋으면 이렇게 범위 공격 스킬들 있잖아요. 데미지 센 애들. 이거를 좀 이용을 자주 해주시는 게 좋아요. 쿨 타임 돌 때마다. 아무리 똥캐릭이라도 진짜 웬만한 쓰레기템 끼고 있는 거 아닌 이상은 이걸로 어떻게든 좀 비벼볼 수는 있거든요. 범위 공격 스킬로. 이걸 좀 이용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사냥 능력이 영 좋지 않은 이런 직업들은 그냥 이 구간 포기하시는 걸 권유를 드려요, 저는.
이 구간에 뭐 꾸역꾸역 나는 사냥으로 레벨업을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말리진 않지만 지금 보시다시피 이런 직업들은 정말 힘들 것이다. 더더욱이 아이템이 부족한 상황에서는. <coughs> 게다가 하물며 이거 스타포스 80, 그 중에 15는 길드 스킬로 채운 거고요. 5는 귀걸이로 채웠어요. 사실상 제대로 채워져 있는 상황이 아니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상황이 더 안 좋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좀 참고를 하시고 아이템 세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를 하루 안에 뭐 150 몇을 찍겠다, 158을 찍겠다, 또는 뭐 하루 안에 뭐 내가 뭐 140에서, 아, 130, 135였나? 135에서 158까지 바로 가겠다. 이거는 본인 시간 여유에 따른 거예요. 회사마다 이제 근무 환경이 다르고 근무 방식이 다르고 본인이 하는 일에 따라 또 달라지기 때문에 굳이 <clears throat> 오늘은 꼭 이걸 해야 돼 라고 말씀드리진 않아요. 이거를 매일 하라는 것도 아니에요. 이벤트 기간 끝나기 전까지 본인이 시간 계산을 해서 적당히 끝나기 전까지 마무리할 수 있게 하시면 되는 일이에요. 아, 맞다. 하이퍼 스킬 생겼지? 아, bomber 타임. 이거는 이걸로 써야겠다. 뭐야, 저 칠범 새끼. 저런 애들이 대표적으로 가정교육을 못 받았어요. 부모가 내놓은 애들. 그런 애들 때문에 이제 좀 피곤한 게 있는데 게임할 때 그냥 무시하시면 돼요. 그리고 막말로 내가 욕을 해놓고 쟤가 쫓아온다, 이렇게 영상 찍으시면 돼요.
일단은 영상이 좀 길어졌는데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제가 이 구간을 스킵하는 방법 아니면 그 이후 구간까지 스킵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솔직히 저도 지금 이런 시기에 이벤트 첫날도 아니고 지금 이벤트 거의 며칠 지나서 시작한 지 지금 오늘 토요일이니까 이제 3일째죠. 3일째나 돼서 그것도 주말에 캐릭터 키우는 거 진짜 싫어하거든요. 즐기려고 하는 건데 스틸범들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야 되고 개념 없는 애들 때문에 피해봐야 되고 이러기 정말 싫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구간을 스킵을 하려고 일부러 최대한 스트레스 안 받는 선에서 사냥터를 고르고 있는 중인데, 솔직히 좀 전에 저런 애를 한번 보고 나니까 아예 그냥 이 구간도 스킵을 할까 싶어요. 기껏 토드를 다 해놓긴 했는데 막말로 뭐 방어구 정도야 토드에서 팔면 되니까 무기도 그렇고. 그래가지고 일단은 생각 중이에요. 파프니르랑 다 70% 완작에다가 추업도 2추업에 잠재 또 에디까지 붙어있고, 뭐 무기는 비록 막 엄청 좋은 상황은 아니에요. 에디까지 붙어있진 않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뭐 팔아먹을 거 생각하면은 솔직히 그냥 스킵 구간 영상 찍는 게 훨씬 더 나을 수도 있어요. 일단은 좀 아까우니까 일단은 이번에 레벨업까지만 하고 영상을 찍으러 가도록 할게요. 어차피 그리고 여기 오는 것도 레벨 145부터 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길드원의 도움을 받거나 캐시 아이템의 도움을 받지 않는 한에선 정상적으로 이 맵에 오려면 이용을 하셔야 돼요. 이 145를 찍고 이용을 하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145만 딱 찍고 영상 찍으러 갈게요. 다음 편 영상.
그냥 지금 얘가 기동성이 너무 쓰레기라 사냥하기 너무 속 터져 진짜. 이것도 범위 또 애매해가지고 씨, 누군 맞고 누군 안 맞고. 하, 진짜 짜증난다. 그지 같은 캐릭터 두 번 다시 키우기 싫었는데 이거라도 쓰자. 오케이, 미션 성공. 이걸로 레벨업. 자, 이제 그러면은 이제 사냥터를, 아니, 영상을 마치고 다음 편에서 마무리 영상을 찍도록 할게요. 직딩 전용 레벨업 방법 마지막 편에서 뵙겠습니다. 안녕.